지금 제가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아이롱을 섞을 것인가. 왜냐면 커트하고 나니까 옆에가 생각보다 많이 안 떠.
네.
본인도 느끼죠 지금? 처음에 저한테 와서 뭐랬어요?
옆에가 너무 뜬다고.
이것 때문에 이랬는데 커트만 했는데 지금 별로 안 뜨잖아요.
네.
물론 감고 나면 조금 뜰 거예요. 원래 계획대로 가자 그냥.
네.
지금 근데 저한테 지금까지 이걸로 파마하고 나서 뽕 못 뽑으신 분 한 분도 못 봤어요.
이렇게 하면 무리예요?
네, 물이에요. 파마약이 마른 머리에서 닿는 것보다는 물에 어느 정도 살짝 젖은 상태에서 하시는 게 더 좋기 때문에. 그리고 원래는 뭐 정확하게 모발 진단을 하기 위해서 샴푸를 해야 되는데 건너뛸게요.
네?
앞머리 쪽은 또 아까 보니까 곱슬이 좀 심하더라고요. 앞머리 맨 하단.
곱슬이 심한 편이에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그거는 제가 또 알아서 또 센스 있게 적절히 배합을 해놓을게요.
어,
아이롱펌이 천하무적이라고 하는 이유가 다 돼. 그리고 해보면 아시는데 아이롱펌이 일반 펌보다 거의 한 2배 정도 하는데 그 정도 비싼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 올해가 일반 펌 한 번 하고 나면 보통 한 번 자르고 나서 그 다음 달쯤 되면 아예 없잖아요, 파마기가.
네, 거의 없어지죠.
근데 아이롱 얘는 한 번 해놓고 사람마다 물론 달라요. 기준은 다 달라. 근데 저희 샵 손님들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
네.
한 번 파마 해놓고 한 달 뒤에 머리 자르고 한 달 뒤에 한 번 또 자르고 한 달 뒤에 한 번 또 자를 때 다시 하거나 아니면 그 다음에 자를 때 다시 하거나. 그러니까 이제 꽤나 길죠. 그리고 그 지내는 기간 동안도 안 이쁘면 제가 말 안 해요. 이뻐요. 그러니까 다들 아이롱으로 하죠, 저희 손님들은. 자, 이러고 나서 이제 한 20분 있을 겁니다.
네.
20분 뒤에 다시 찍을게요. 자, 이제 약을 바르고 약 25분 정도 있었고요. 연화가 다 돼서 이제는 아이롱으로 잠깐만 잡고 스왈로펌을 바로 들어갈 겁니다. 아이롱을 할 때는 많이 없어요. 옆에랑 앞머리 그리고 하단부 요런 데만 좀 해줄 생각이에요.
네.
자, 이제 winding을 해볼까요? 역시나 감고 나니까 조금 더 뜨네. 옆에 뜨는 것부터 좀 없애줄게요.
네.
이렇게 뜨는 머리를 아이롱 펌을 하게 되면 다 죽일 수가 있어요.
네.
자연스럽게.
네.
원래 내 머리는 잘 안 떴어 하는 것처럼.
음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뜨는 건 싹 다 잡았고요. 스핀스왈로 느낌 전체적으로 낼 건데 앞에 머리 맨 하단이랑 뒤에 머리 맨 하단 그리고 양 옆에 하단 요런 데는 스핀스왈로가 되면 조금 뻗친다는 느낌이 강해서 그 구간만 아이롱으로 살짝만 다려드릴게요.
네.
전체적으로 너무 막 와일드해지면 조금 지저분해 보이기 쉽잖아요.
네.
자, 이제 스핀스왈로 들어갑니다. 아이롱은 다 끝났고요. 이제 스핀스왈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오늘 시술 방법은 이 전에 영상 그 탈모가 조금 있으셨던 남자분이랑 조금 비슷해요. 앞에 빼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뒤에도 고객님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설명은 좀 생략하고 시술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거 말고 밖에서 이제 약 15분 정도 있다가 중화하고 마무리할 때 이쪽으로 다시 들어올게요. 착! 이제 머리가 다 됐어요. 스핀스왈로우 스타일로 자연스럽게. 오늘은 뽀글하게 하지 않았고요. 최대한 좀 내추럴하게 한 상태예요. 뾰족뾰족하죠?
네.
우리 고객님이 나한테 아까 처음에 밖에서 상담할 때 뾰족뾰족한 파마를 원한댔거든. 근데 이제 오늘은 뽀글하게 안 한 이유가 모발이 생각보다 조금 얇아요. 모발 자체가 얇다 보니까 되게 뽀글한 스타일의 swallow를 해놓으면 나중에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. 그래서 조금 자연스럽게 했다라는 점.
네.
그렇다고 뭐 빨리 풀릴 거냐? 아니라는 점. 말릴 때 주의사항 없어요.
어.
그냥 앞으로 모아서 때려 말리면 돼요. 자, 그냥 말리기만 한 상태예요.
네.
앞으로 털어서 그냥 대충 털어 말린 상태. 근데 그렇게만 해놔도 안경 끼고 한번 볼래요? 샥!
어.
바로 오 소리 나오죠? 이거 내가 낸 소리 아니에요?
예.
여기 보시면 요 안쪽은 자연스럽게 그냥 휘게만 만들어 놨어요. 여기 깔리는 부분. 여기까지 만약에 뾰족뾰족해갖고 그렇게 다 튀어나와 버리면 안 이쁘니까 그렇게 한 거고요.
네.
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 맨 하단 여기는 그냥 자연스럽게만 해놓은 이유가 요 구간을 만약에 뾰족뾰족하게 해놔도 이쁘지만, 그런데 오늘 제가 하려고 한 스타일은 말 그대로 so natural. 위에 덮이는 머리로서 뾰족뾰족함은 주고 안에는 자연스럽게 깔리게 하기 위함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잡아봤습니다. 자, 이걸 일반 펌으로는 왜 안 하느냐? 일반 펌으로 하면 첫 번째, 이 옆에 이 홀쭉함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홀쭉하게 하면서 이렇게 뾰족한 느낌을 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일반 펌 같은 경우는 끝에서부터 말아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뿌리 안쪽부터 죽여서 요 앞으로 넘어가기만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이롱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. 이 위에 머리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, 앞머리 같은 경우는 제가 하단 두 단만, 여기는 그냥 뾰족뾰족하지 않게끔 파마를 해놨거든요. 그 이유는 간단해요. 요새 많이 하잖아요, 인싸님들. 에지펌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가를 때 앞에가 너무 뾰족한 것보다 앞에 한 단은 자연스럽게 해놓고 위에서 이제 살짝 뾰족뾰족한 게 남아줬을 때 이런 엣지 스타일로 되게 이쁘게 돼요 또. 그래서 1타 쌍피라고 하죠. 자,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마무리가 됩니다.
네.
자, 그런데 오늘은 드디어 숱이 좀 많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무엇을 조금 더 해줄 거냐면 조금 촉촉함, wet한 스타일로 한번 잡아볼 거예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흔들었을 때 머리가 막 날릴 수 있어요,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조금 보완을 해주고자 왁스는 어떤 타입? 촉촉한 타입. 이렇게 촉촉한 타입의 왁스를 많이 바를 필요 없어요. 어디만 바르느냐? 모발 끝에. 모발 끝에만 툴툴툴툴 같이 뭉쳐라 뭉쳐라 하는 느낌으로 막 솔직히 매트 왁스 갖고 모양 막 이쁘게 잡아봐야 하면 못하잖아. 그래서 이렇게 그냥 탁 털면 되는 걸로 촉촉한 타입의 왁스로 이렇게 살짝만 털어서 디자인 잡아주면 이게 또 이뻐. 그냥 막 이뻐. 오늘 머리 어때요?
좋습니다.
지금 거울 보면은 촉촉함이 한층 살아나면서 전체적으로 부스스하게 흩어져 있던 걸 촉촉하게 잡아주니까 더 이쁘죠? 이거 바를 때 주의점, 맨 앞에 깔리는 머리는 바르면 안 돼요. 그래서 이 위에 부스스한 애들만 위주로 이렇게 겉에서 털어준다는 느낌으로 바르시기만 하면 이 느낌까지 한 방에 나옵니다. 아, 나도 내 머리 이쁘게 해야 되는데 맨날 이게 지금 머리 심은 거 신경 쓰느라고. 자, 오늘 저희 샵을 처음 방문해줬잖아요.
네.
100점이 만점이에요. 몇 점까지 줄 수 있어요? 아, 진짜 본인의 만족도대로 편안하게 진짜 나 안 들을게.
네.
하나, 둘, 셋.
저 고개 돌리고.
100. 아우, 됐죠? 어차피 내가 영상으로 볼 거야. <laughs> 자, 어쨌든 오늘 첫 방문 해줬는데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.
네.
머리가 마음에 든다니 또 다행이네요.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게 잘 됐고요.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혹시?
다음에 또 올게요.
<laughs> 다음에 봅시다. 오늘 고생했고 오늘 여기까지.
네.